네, 안녕하세요. 샤넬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두께의 정확성을 조금이라도 향상시킬 수 있는 약간의 팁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이미지볼이란 것을 활용하는 거예요. 이미지볼. 자, 그게 뭐냐? 예전에 이런 방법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러한 배치를 칠 때 얘를 이렇게 세워치기를 칠 건데, 내가 이렇게 엎드리면 뒷공이 안 보여서 어디까지 쳐야 되는지 감이 잘 안 온단 말이죠. 그때 내가 얘를 쳐서 얘를 딱 적당히 쳐서 원쿠션 한 이 정도 맞겠다 싶으면 그 다음에 이 각도를 재는 거죠. 여기서 내가 공을 쳤을 때 저 일적구가 맞을 만한 경로, 이 경로의 중간 지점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여기를 딱 찍어 놓고 여기까지만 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득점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최소한 비슷하게는 이렇게 진행을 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득점은 안 됐지만 이렇게 중간에 가상의 한 포인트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공을 맞추기 위해 치는 것을 이미지볼을 활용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럼 이런 것을 언제 쓰느냐? 예를 들어 이런 공이 있어요. 자, 이 공을 득점을 시키려면 적당히 한 이 정도 라인으로 가면 득점이 될 거예요. 근데 이 공을 치는데 얘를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치면 이런 식의 미스가 나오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자, 이 공을 칠 때 이런 라인으로 보내면 되는데, 물론 이제 쉬운 공이긴 해요. 연습을 하실 때 한번 해보라고 세워놓은 배치인데, 이런 라인으로 가게 되면 내가 한 요 정도 언저리를 통과를 해야 된단 말이죠. 요렇게 공이 있을 때 요 언저리 이쯤에 내가 요렇게 날아가야 되니까 이쯤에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중간에 있는 공을 마음속으로 그려놓고 그거를 맞춘다고 요런 식으로 각을 잡아서 치는 거죠. 내가 이 공을 칠 때 요렇게 날아가야 돼. 이 정도 방향으로. 그러면 요 선상에 있는 어딘가 너무 가까이 잡으면 그 오차가 뒤로 갈수록 커지기 때문에 한 요 정도, 한 큐대 상대 정도, 요 정도까지 내가 여기 있는 공을 맞춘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면 내가 원하는 라인과 비슷하게 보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걸 어떻게 활용을 하시냐면, 이런 공이 있는데 이 공을 치실 때 가장 많이 실수하는 유형이 얘를 요런 라인으로 보내야 얘가 득점이 되겠죠, 길게. 근데 얘를 쳤을 때 저기를 보고 치는데 실제 공은 이렇게 앞에 맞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짧게 가는 경우가 은근 많이 발생을 합니다. 내가 이 공을 치는데 요런 라인으로는 보내야 된다는 거죠. 요런 라인으로 보내는데 요렇게 당겨서 보면 여기 있는 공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저 멀리 볼 때랑 여기 볼 때랑 체감이 확 달라집니다. 여기 있는 공을 맞추려면 엄청 얇은 두께가 필요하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공을 칠 때는 이렇게 엄청 얇게 쳐야 얘가 이런 식으로 득점을 노릴 수 있는 거죠. 저 멀리 보고 치는 거랑 당겨놓고 그 공을 직접 맞추려고 치는 거랑은 굉장히 다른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이미지볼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비슷한 공입니다. 비슷한 공인데 이 공도 내가 여기로 이렇게 보낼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 가운데 있는 이 테이블의 포인트들을 활용을 하는 거예요. 내가 여기를 지나가야 돼. 그러면 저 멀리 볼 때랑 여기 있는 공을 볼 때랑 두께가 조금 더 명확해지는 거죠. 얘는 반 두께를 치면 one point까지 안 가요. 내가 일반적으로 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저 one point를 보고 쳤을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포인트 미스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내가 이렇게 있을 때 내가 one point까지 보내고 싶어. 그러면 요 중간에 있는 요 포인트까지를 치는데 그 두께를 명확하게 좀 더 볼 수가 있는 거죠. 내가 아까 생각했던 것보단 훨씬 얇은 두께가 이렇게 맞아야 얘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나갈 수가 있는, 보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옆돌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얘를 쳐서 대충 이 정도 방향은 날아가야 돼. 그럼 거기까지 보내기 위해 두께를 설정하고 하는 것도 좋은데 그것도 조금 당기는 거죠. 뭐 이만큼 요렇게 당겨서 여기 있는 공을 맞춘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까지 보내기 위한 두께를 이렇게 해놔야 내가 이 공을 노려서 득점하기가 좀 더 수월해지는 거죠. 자, 이런 배치가 있습니다. 옆돌리기가 있어요. 나는 이런 식으로 쳐가지고 코너 돌려서 이걸 직접 맞출 생각이에요. 그러면 내가 여기를 치는데 물론 이제 이 자체로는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놓고 칠 수도 있지만 좀 더 당겨서 여기 있는 공을 맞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있는 공을 칠 때 실제 두께는 아, 굉장히 얇아야 되는구나, 그게 보여요. 여기 있을 때 치는 거면 두께가 좀 넉넉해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만큼 당겨서 보면 느낌이 좀 다른 거죠. 이거는 해보신 분들만 알아요. 그래서 얘를 거기다 놓고 이런 식으로 맞춰서 좀 더 두께의 정확성을 높이는 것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얘도 한번 해볼까요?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 와야 돼. 그럼 내가 이런 식으로 날아가면 얼추 비슷하게 가겠죠. 그러면 저기까지 보낼 때 이렇게 치는 것도 좋지만 여기 있는 공을 친다고 생각을 해서 두께를 좀 세팅을 하는 거예요. 아, 많이 얇아야 되는구나. 이렇게. 자, 이러한 옆돌리기도 별로 어렵지는 않은 옆돌리기인데 조금 얇게 쳐서 미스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단 말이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런 라인으로 쳐야 되니까 이 포인트를 활용을 하는 거예요. 여긴 좀 가깝긴 하지만 이 포인트를 맞춘다고 지나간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쳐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좀 더 안정적인 득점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앞돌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앞돌리기도 내가 얘를 치는데 짧게 쳐야 되잖아요. 엎드리면 안 보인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를 보고 치는 거예요. 내가 여기를 떨어뜨릴 거냐, 여기를 떨어뜨릴 거냐, 이런 걸 정해놓고 거기까지 4구 치는 거죠. 나는 짧게 와야 되니까 여기서 60 출발에 이렇게 날아가면 얼추 짧게 들어가겠네요. 여기까지만 보고 치는 거예요. 앞돌리기를 치는데 여기 출발해서 이렇게 5 and half 라인을 읽으면 60 출발에 70 정도 치면 대충 이 정도로 와서 얼추 득점이 되겠네요. 그러면 얘를 쳐서 여기까지 보내기 위해 노력을 하는 거예요. 앞에 당겨서 이미지볼을 쓰는 거죠. 이렇게 안 보이는 공들 칠 때도 앞으로 당겨서 이미지볼을 활용을 하는 겁니다. 이런 공들 칠 때도 득점 확률을 높이려면 내가 이렇게 날아가야 되니까 이 정도에 있는 공을 맞춘다고 생각을 하고 가상의 이미지볼을 맞추려면 이런 공을 칠 때도 코너까지 보고 치는 것보단 이 정도 여기 있는 공을 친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 있는 공을 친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해서 맞춰주는 게 훨씬 더 심리적으로 안정적이 됩니다. 자, 이런 공을 치실 때도 내가 요런 라인으로 보내면 되겠죠. 약간 뭐 밀려서 들어갈 테니까 요런 라인. 그러면 여기 있는 공을 맞추기 위해서 치는 거예요. 한 이 정도 더 당겨서. 그러면 반 두께보다 조금만 얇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회전은 많이 줄 필요 없고 이렇게 쳐놓으면 보다 안정적으로 내가 원하는 원쿠션까지 보낼 수가 있다는 거죠. 내가 이 공을 칠 때 여기까지 와야 돼. 그러면 요 라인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요 라인. 여기 있는 공을 맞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공을 맞추려면 적당히 얇은 두께가 좀 필요하네. 자, 요렇게. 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예제를 보여드렸는데 대부분 원쿠션이 멀리 있을 때, 요럴 때 좀 나의 타겟을 당겨놓고 치게 되면 조금 더 오차 범위를 줄일 수가 있겠다. 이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볼을 활용하는 예시를 설명을 드렸는데 한번 연습해 보시고 괜찮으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For you I'd fight, have fun doing things you like. I don't know if you'd be mine, but I know I can treat you.